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중국은 한반도의 자유민주 통일을 반대하는 듯합니다. 중국 학자들이 서울에서 열린 국제회의에서 자유민주주의에 기반한 남북 통일은 한반도 정세를 위험하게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반도의 자유민주 통일에 반대하는 중국의 본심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한반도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대립하는 세계 체제 전쟁의 최전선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북한이 남북 관계를 동족이 아닌 적대적 두 국가 관계라고 규정하고 통일 불가를 천명한 이후에 지금 우리나라 정부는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새로운 통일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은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러나 북한에 거주하는 이천육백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은 김정은 독재 정권에 의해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권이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친척, 동족이 그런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 고통에 함께 아파하며 또 인류애적인 사랑과 책임을 느껴야 합니다. 자유민주 통일은 반드시 옵니다. 김정은이 아무리 막으려 해도 역사의 거대한 물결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를 막으려고 부정선거로 대한민국의 앞날을 제 멋대로 재단하려고 획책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길은 반드시 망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